안녕하세요. 패상 울란부퉁 출사 삼 일째 태양이 떠올랐습니다. 지금 기온은 영하 삼십오 도라고 하는데요. 추위를 전혀 느끼지 못하는 거는 아름다운 풍광 때문이겠죠? 안녕하세요. 울란부퉁 현지인인 줄 알았는데 은세아님이시네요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.
전지 몰랐죠?
네, 아, 깜짝 아름다우세요, 역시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설원의 백설공주처럼.
어, 네, 아주 컨셉 성공하셨습니다.
네.
<laughs> 겨울 풍경 와보시니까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저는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. 그 십 년치 눈은 다 밟아본 것 같고요. 아, 이렇게 아름다운 서원이, 설원이 있다라는 게 너무너무 행복해서 두 눈에 지금 꼭꼭 담아두고 있습니다.
아, 여기 올 때 집사람이 엄청 걱정했어요. 그 저도 며칠간 부담이 돼가지고 잠을 설치고 그랬는데 와서 보니까 정말로 잘 왔다. 내년에 꼭 다시 와야 되겠다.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거는 언어로 표현이 안 됩니다.
지금까지 말들이 연출한 장면 잘 보셨나요?
패상 울란부퉁 겨울 출사 어땠나요?
행복하고 즐거운 출사였습니다.
손 흔들어줘.
오늘 출사 어땠나요?
예, 예, 아주 좋았습니다. 예, 환상 속에 있어요.
아, 저도 말 타고 한번 달려보고 싶습니다. 이 기상을 끝까지 가져가고 싶습니다.
내 생애 가장 행복한 날입니다.
감동이었습니다. 하얀 설원의 말들 너무 좋았습니다. 짱입니다, 짱.
멋진 촬영이었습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빨리빨리. 사랑하는 태양님 생일 축하합니다. 될까요?
아니, 아, 여러분, 그리고 이 케이크 사실은 이게 제가 우리 여기 사장님한테 부탁을 했는데 그냥 해주시겠다고 아. 여기 우리 손님을 위해서 해주셨어요.
감사합니다.
최고!
감사합니다. 시시미야.